못됐다. 이게 인생이냐? <clears throat> 애교. 아, 나 진짜 멍청이. 다시는 애교 걸고 내기빵 안 한다고 그렇게 그렇게 다짐을 했으면서. 아, 멍청이. 와. 쿠키키 팔로 고마워서. 아니야, 아니야. 하겠습니다. 애교 보러 왔어요. 너도 사도냐? <laughs> 투찌님 고마워서. 자, 빨리 빨리 하고 그냥 죽으러 가던가 해야지. 아유, 정말. 축제인가요? 아니요, 장례식장입니다. 너 가지마! <clears throat> 어떻게 이렇게 애들이 악질일 수가 있을까? 나 응원해주는 사람 하나도 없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너 가지 마. 자, 기다려봐. 보여줄게. 와, 와, 와. <clears throat> 자, 이겁니다. 실합니까? 이거? 야, 나를 죽여라. 나를 죽이라고? <laughs> 눈물 나. <coughs> 중간중간 오열할 수도 있는데 괜찮지? 오케이. <clears throat> 중간에 오열하면 처음부터 다시라고? 한 방에 끝낸다, 진짜. 야, 기다려. <clears throat> 한 방에 끝낼 거야. 기대해라. 애교 처음 해보십니까? 킹 받네. <clears throat> 옆에서 몰래 마이크 끄고 방해 가능? 뭐? 하지마! 갑니다. 아, 이제 채팅 안 볼 거야. 채팅 안 볼 거야. 잠깐 기다려. 야, 나 콧물 나와, 심지어. 기다려봐. 나 너무, 너무 슬펐나봐. 콧물 나.
잠시 소리가 사라진 사이에 성적을 채우러 왔다 갑니다.
응? 성적을 채우러 왔다 간다니. <clears throat> 자, 할게. 자, 얘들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야 돼, 알았지? 아, <laughs> 진짜 길다. 개길어, 진짜. <clears throat> 아, 잠깐, 이어폰 뺄게. 죽을 것 같으니까. <clears throat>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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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약, 비약. 나는 비약이. 아. <clears throat> 진짜 미치겠다.
날 죽여줘.
삐약 삐약 나는 삐약이. 삐약이는 모이를 좋아해. 삐약 삐약이 모이 먹여주면 안 돼? 삐약이는 쓰담쓰담 좋아해요. 삐약이는 주인님 손에 올라가서 삐약삐약 울면서 주인님과 함께 보내고 싶어요. 주인님의
나 머리 듣고 싶어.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 주인님이라는 말 진짜 너무 싫다. <coughs> 이걸 한 방에 못. 와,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삐약 삐약 나는 삐약이. 삐약이는 모이를 좋아해. 삐약삐약이 모이 먹여주면 안 돼? 삐약이는 쓰담쓰담 좋아해요. 삐약이는 주인님 손에 올라가서 삐약삐약 울면서 주인님과 함께 보내고 싶어요. 주인님의 따뜻한 손길 속에서 자고 싶어요. 삐약삐약이는 주인님 곁에 있어서 행복해요. 삐약 주인님 다음 생에 태어나면요, 주인님처럼 인간으로 태어나서요.
<clears throat> 주인님과 함께 연애하고 사귀고 결혼하고 방 잡고 기다려요. 삐약 삐약. 내가 이쁘게 옷 입고 삐약 삐약 그 방 찾아갈게요. 삐약.
아, 마지막 샤우팅이 너무 맛있었네요. <laughs>
야, 오늘 아카이브 없다.
여기 선생님 계신 거 맞죠? 혹시 마이크 꺼 놓은 거 모르시는 거 아니죠?
아, 맞다. 마이크 꺼놨지. <laughs> 맞다. <coughs> 그.